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11월 25일 토요일 오후에 내년도 고추 심을 자리에 이제 석회, 퇴비, 유박을 넣고 밭갈이를 할 거예요. 기온이 많이 내려갔는데 다행히 아직 흙은 그렇게 꽝꽝 얼지는 않았어요. 겉에만 살짝 얼었다가 해 나오니까 또 이제 녹고 그랬어요. 그래서 요 때를 놓치면은 겨울 내내 이제 못할 것 같아 가지고 부랴부랴 하고 있습니다. 이 논둑이 이 100m 정도 되는 뚝인데 뒤쪽에 50m 정도는 마늘을 심었어요. 이 50m에다가는 내년 봄에 고추를 심을 겁니다. 약 한 120포기 정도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한 40cm씩 띄어서 심으면. 올해는 고추를 한 360포기 정도 심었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가 식구들이 이렇게 먹는 고춧가루가 한 80근? 80근 정도면은 1년을 먹는데 360포기를 심으니까 조금 많죠. 그래서 그 많은 거를 두기도 뭐하고 그래서 몇 근을 내다 팔아 봤는데, 이게 제가 무슨 이 나라를 위해서 자원봉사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일단은 내가 얼마를 받고 싶다가 아니라 그냥 시중에 형성되어 있는 고추 가루 그 가격대로 내다 팔아야 되니까 팔고 싶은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. <laughs> 아까워서. <laughs> 아이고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그냥 우리 자가 소비하는 정도 양만 뭐 욕심 부리지 말고 그렇게만 하려고 그래요. 그러고 그 농산물을 생산하는데 또 이제 화학 비료는 거의 될 수 있으면 사용하지 않고 화학 비료는 거의 안 쓰고도 될 것 같기도 해요. 그다음에 살충제 사용도 될 수 있으면 자제하면서 유기농에 가까운 자가 소비할 정도의 농산물만 생산해 보려고 합니다. 수확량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좀 건강한 먹거리를 생산한다. 이런 생각으로 이제 앞으로는 농사를 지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여기 이 고추는 퇴비하고 유박, 퇴비 유박을 미리 좀 많이 넣는 거예요. 요런 거 위주로만 해보려고 그래요. 내년에 정 안 되면은 살짝 뭐 추비를 한번 할 수는 있겠으나 어지간하면은 이제 그런 거 없이 해보려고 합니다. 이 석회고토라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. 이건 뭐 이것도 화학비료겠죠. 근데 이건 이제 토양 산도를 좀 회복시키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런 게 써져 있습니다. 이거는 유기질 비료와 함께 사용해서 유기물의 분해를 촉진하도록 합니다. 해가지고 이 석회고토만 뭐 석회만 단독으로 먼저 뿌려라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그 화학 비료랑 같이 하지 말라는 얘기지, 이 유기질 비료랑 같이 하는 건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석회고토랑 여기 보이는 퇴비, 유박은 먼저 뿌렸어요. 유박 요 세 개를 같이 뿌립니다. 그러고서는 이제 내년 봄에 좀 부족한 거를 좀 더 보충하고, 그러고서 먼저 고추를 정식하겠습니다. 제가 여지껏 뭐 이렇게 농약도 많이 사용하고 화학 비료도 좋다는 거 있으면은 또 이렇게 많이 쓰고 했는데, 이제 앞으로는 이제 좀 방법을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. 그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이렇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에듀파머입니다.